자, 이거는 언제 어디서든 가능한 게임이죠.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이 소리를 기억하시고 나는 홀로. 안녕하세요. 꿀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넘버블럭스 팔 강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짝수와 홀수에 관한 다양한 활동들 준비를 했으니까요. 기대해 주세요. 첫 번째, 홀짝. <laughs> 엄마, 홀수가 뭐야? 라고 질문을 받아보신 분 계실 것 같아요. 그때 어떻게 답변을 해주셨을까요? 음, 이, 사, 육, 팔, 십은 짝수고 일, 삼, 오, 칠, 구는 홀수야 라고 얘기를 해주셨을까요? 그렇게 설명하신 분? Put your hands up. <laughs> 자, 어, 이번 강의에서는요, 엄마부터 짝수와 홀수에 대한 명확한 개념을 알고 아이들에게 홀수와 짝수의 개념을 확실히 심어주고 구분하는 거를 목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실제로 초등 교과 과정에서는요, 이, 사, 육, 팔, 십과 같이 짝을 이룰 수 있는 수를 짝수라고 하고요. 일, 삼, 오, 칠, 구와 같이 짝수를 이룰 수 없는 수를 홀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 유아 친구들한테 그렇게 설명을 했다가는 어? <laughs> 이렇게 되겠죠. 자, 그거를 우리 넘버블럭스 친구들이 해결을 해주고 있어요. 혹시 넘버블럭스에서 짝수, 홀수가 나온 영상을 보셨을까요? 자, 넘버블럭스 친구들은요, 굉장히 직관적으로 나눠놨어요. 지금 모두가 짝을 이뤄서 쌓았거든요. 모든 수를. 그랬을 때 평평한 친구들, 모두 짝을 이뤄서 평평한 친구들과 그리고 짝을 이루지 못한 친구들이 하나씩 있는 이렇게 홀수 친구들로 분류를 해놓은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아이들이요, 이렇게 모양만 보더라도 짝수와 홀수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게 굉장히 잘 표현을 해놨죠. 자, 그럼 엄마하고 혹시 이제, 어, 진행을 하실 때 이렇게 두 개씩 다 쌓아 올린 다음에요, 섞으세요. 섞은 후에 어떻게 분류를 하는지, 우리 팀을 한번 짜볼까? 라고 해서 아이들이 어떻게 분류를 하는지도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이번, 어, 영상의 목표는 아이들이 짝수와 홀수의 원리를 이해하고 기억하고 구분하게 하는 거, 그게 목표인 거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아이들이 그래도 어, 잘 이해를 못한다 라고 했을 때는요, 엄마하고요 다시 한번 짝을 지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예를 들면 십이 있어요. 이렇게 보여주세요. 보여주시고, 자, 어때? 하나하나 하나씩 모두 모두 짝을 이루고 있네.
이 친구는 짝수일까 홀수일까? 짝수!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laughs> 안 나오면 어떡하지? <laughs> 자, 이렇게 다른 친구들하고 해서 짝수와 홀수를 구분을 했어요. 그 다음에는요. 자, 우리가 그러면 지금 십 안에서만 짝수와 홀수를 구분을 하면 될까요? 그 이후에도 있겠죠. 우선은 유아 친구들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시는 게 맞고요. 자, 십 이상의 수라면 아이가 정말로 원리를 이해를 하고 이 안에서의 패턴을 이해를 했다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십일은 홀수일까 짝수일까? 자, 십을 먼저 보여주시고 십은 평평해, 짝수야. 자, 십과 일이 만난 십일은 홀수겠죠. 자, 그리고 십이는 어때요? 짝수겠죠? 자, 십삼은 홀수가 될 거고. 자, 이거를요, 이십까지 안에서 쭉 보여주세요. 자, 그랬을 때 좀 빠른 아이나 혹은 이게 완벽하게 이해가 된 친구들이라면 엄마가 자, 일의 자리 숫자가 자, 영, 이, 사, 육, 팔 이렇게 끝나면 짝수야 라고 얘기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요. 나중에 큰 수를 이해하고 난 후에는 아이들이 어? 뒤에가 뭐 일의 자릿수라고는 좀 아직은 얘기하기 힘들겠지만 어? 끝에가 이, 사, 육, 팔로 끝나면 짝수야 라고 얘기하길 바라면서 어, 우리 다음 활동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빛이 나는 홀로. 이거 맞나요? <laughs> 자, 트렌드에 민감한 꿀쌤이었어요. 자, 이번에는요. 자, 우리 앞에서 짝수와 홀수를 구분을 했어요. 아이들이 이제 직관적으로 모양으로 아, 얘는 짝수구나, 얘는 홀수구나 이걸 구분을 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다시 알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예전에 첫 번째 강의에서 기억하실까요? 어, 상자에 넣고 어, 눈을 감고 어, 촉감으로만 우리가 수를 셌던 것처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집에서, 집에 있는 어, 이렇게 주머니를 준비를 했어요. 아이들하고요, 여기 넘버블럭스 친구들을 넣어주시고요. 자, 넣고 나서 섞은 후에 아이들이 꺼내는데 엄마가 홀수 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홀수를 꺼내는 거죠. 음, 쉽지 않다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어, 진짜, 안, 진짜 안 되네요. 없을까요?
자, 아이들이 꺼냅니다. 자, 이렇게 하나가 남는 거, 짝을 짓지 않고 하나가 이렇게 남는 것들을 꺼내서 홀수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겠죠. 자, <laughs> 자, 힘이 센 꿀쌤. <laughs> 자, 그리고 나서요. 자, 우리가 아까 뭐라고 했죠? 이거를 제가 만들 때 짝을 지어서 만들었던 거 기억하실까요? 사실은 이거를 수를 셀 때 아이들이요, 두 개씩 묶어 세는 경험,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는 뭐 과자도 좋고요. 작은 어떤 물건들 상관이 없습니다. 아이 손에 들어갈 수 있을 만한 물건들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두 개씩 묶어 셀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얘가, 자, 얘는 홀수일까 짝수일까를 할 텐데 홀수일까 짝수일까 세봐. 재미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 많이 하던 거 있잖아요. 자, 홀짝. <laughs> 자, 이렇게 해보시는 거죠. 그래서 자, 아이가 뭐 홀수, 뭐 홀수인 거 찾아볼래? 그랬을 때 이거 홀수 세어볼래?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이들이 홀수를 인지하고 있다면 짝을 지어주겠죠. 짝을 지어서 두 개, 두 개, 어? 두 개. 남는 게 없네. 모두 짝을 짓고 있으니까 짝수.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자, 이거는 언제 어디서든 가능한 게임이죠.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이 소리를 기억하시고 나는 홀로 <laughs> 해서 아이들하고요, 가볍게 어, 퀴즈처럼 진행을 해보세요. 세 번째, 넘블 투 혼. <laughs> 자, 이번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어, 수를 세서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친구들이 구분을 짓는 연습을 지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놀면서. 자, 제가요 또 뭔가를 또 작업을 했습니다. 자, 여기 통이 있어요. 통이 있고 반짝반짝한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음향 효과를 위해서 <laughs> 넣은 거고요. 그리고 집에 놀고 있는 빨대와 넘버블럭스 친구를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요. 구멍에다가 이 빨대를 넣습니다. 넣습니다. 제가 잘 안 보여서. <laughs> 자, 이 빨대를 넣어서 짠! 하고 만들었어요.
이것은 투혼이 아니라 투호 게임을 한번 친구들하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아이들한테 시키면 안 되는 거 아시죠? <laughs> 자, 이거는 엄마가 좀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투호 게임을 할 거예요. 아이하고, 어, 아이의 연령에 맞게 가깝게 멀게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서로 뭐 예를 들면 열 개씩 아이 열 개, 엄마 열 개 준비를 해서요. 던집니다. 자, 볼게요. 자, 꿀쌤의 적중률이 좀 들어갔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laughs> 정말 쉽네요. <laughs> 멀리 하셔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넣은 후에, 넣은 후에 아이들하고요, 음, 꺼내서 홀수일까 짝수일까 라고 물어보세요. 아이가 만약에 홀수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직접 세보게 하는 거죠. 자, 두 개, 두 개, 하나. 헉, 홀수! 맞았어. 빠바밤 빠밤. 자, 우리는 반짝반짝한 보석을 갖게 되는 거죠. 자, 뭐 보석이도 좋고요. 뭐 사탕도 좋고요. 아이들이 달달하게 수학을 달콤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그런 장치들을 마련해 주시는 것도 괜찮겠죠. 자, 이거는 우리 유아 친구들, 오 세 친구들, 육 세 친구들은 이렇게 커다란 통을 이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칠 세 형님들이다. 그러면 난이도를 확 올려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통을 좀 작게 해서 난이도를 좀, 어, 어, 통도 작게 하고 거리를 멀게 해서 난이도를 조절을 해주시면 더 재밌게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제가요, 이걸 어렵게 만들었잖아요. 그죠? 아까 보셨죠? 정말 어렵게 만들었으니까 요걸 하나만 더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가지고 <laughs> 여기다가요, 어, 동그랗게 원을 그려보세요. 혹시 컬링 기억하시나요? 컬링? 컬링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바닥에 뭐 전지를 까셔도 좋고요. 동그랗게 그리고 나서 우리 컬링을 해볼게요. 짠! 아, 제가 그렸어요. 그리고, 그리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컬링을 할게요. 자, 컬링이기 때문에 두 팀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 넘버블럭스를요, 다른 색깔 두 가지를 준비를 할게요. 하나는 엄마, 하나는 아이 해서 다섯 개씩 우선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컬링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어? 얘를 가지고 막 이렇게 미는 건데, 자, 우리는 또 달콤만의 컬링 스타일이 있으니까. 자, 어떻게든 해보시죠. 저는 그냥 여기서 칩니다. 쳐서 이 동그란 원 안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넣었어요. 잘 들어가죠. 자, 그리고 나서 다른 팀이 뭐 아이가 넣습니다.
넣었어요. 자, 결국에는 뭐 하자라는 거냐면은요, 얘네들 다 넣어요. 넣는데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하다 보니 어떻게 해요? 튕겨 나가는 것도 생길 수가 있겠죠. 있어야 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세게 라고 했더니 또 나갔네요. 또 힘 조절 실패했지만 아이들하고도요, 이렇게 힘 조절을 좀 아이들 소근육 발달이라든지 대근육 발달까지를 노려보겠다는 꿀쌤의 욕심 아시죠? 자, 이렇게 해서 좀 튕겨 나가 봅시다. 우리. 안 나가. 아이들은 분명히 튕겨서 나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넘블 투 혼과 함께 어, 컬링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 이 안에 남는 게 홀수개인 사람이 승리! 혹은 짝수개인 사람이 승리! 이런 약속도 한번 해보시면 더 재밌게 진행할 수가 있겠죠. 네 번째, 넘블 깃발 꽂기. <laughs> 자, 이번 강의의 목표가 뭐죠? 우리 아이들이요, 홀수와 짝수를 구별하기 위함이에요. 자, 이번에는 또 주사위와 그 다음에 넘버블럭스 친구를 통해서 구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가 아직 어, 어리다면 이렇게 도트 주사위를 준비를 해주세요. 도트 주사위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이게 두 사람이 진행을 한다고 해볼게요. 굴립니다. 자, 굴려서 사. 자, 짝수인지 홀수인지 구분을 먼저 하게 해주세요. 짝수가 나왔네요. 자, 사, 짝수. 짝수가 나오면 깃발을 꽂을 거예요. 어떻게 꼽냐면은요. 자, 여기에 우리 보이시나요? 자, 여기 있던 깃발을 짝수가 나오면 두 칸 위로 올라가기, 홀수가 나오면 한 칸 아래로 내려가기를 해볼게요. 자, 짝수가 나왔으니까 어떻게 해요? 한 칸, 두 칸 올라가서 깃발 확 꽂기. 되셨죠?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굴렸어. 그러면 이번에는 삼. 홀수야, 짝수야? 홀수! 홀수 나왔으니까 한 칸 아래로 내려가기. 자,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나중에 가장 먼저 깃발을 꽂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런데 이제 아이가 어, 조금 이제 연령이 있어요. 숫자로도 홀수, 짝수가 구분이 가능한 친구라면은요. 자, 이 주사위가 아니라 여기 있는 숫자 주사위를 이용을 해서 홀수인지 짝수인지 구분을 한 후에 그리고 나서 똑같은 방법으로 게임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요. 만약에 이것도 너무 쉬워. 자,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뭐가 있었었냐면은요. 아이들이 홀수와 짝수를 이제 구분을 했었잖아요. 그죠? 자, 혹시 어렸을 때 그거 기억나시나요? 홀, 홀, 짝! 짝, 홀, 홀? 짝짝짝? 이게 뭘까요? 자, 짝수와 짝수를 더하면 짝수가 나오고 짝수와 홀수를 더하면 홀수가 나온다라는 거를 저희 때는 공식처럼 기억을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공식처럼 기억을 할 필요가 없죠. 원리를 제대로 알고 있다면. 자, 아이들이요. 평평한 게 짝수고 이렇게 하나가 모자처럼 짝이 지어지지 않은 게 있으면 홀수였잖아요. 그죠? 짝수와 홀수를 합하면 뭐가 나오죠? 홀수가 나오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짝수와 짝수를 더했다면 어때요? 평평한 건 변함이 없죠? 짝수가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자, 홀수와 홀수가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홀수와 홀수가 만나게 되면 자, 그 남아있던 짝이 없던 하나하나의 친구들이 합체, 짝을 이뤄서 결국에는 짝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이해를 했다면 어때요? 이번에는요, 주사위 두 개를 가지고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주사위를 굴렸어. 굴려서 나왔는데 삼과 일이 나왔어. 그러면 만약에 이 원리가 아니라면 삼과 일을 모아서 사네, 사면 짝수네 라고 해서 올라가도 좋고요. 홀수와 홀수를 합하면 짝수지? 그래서 두 칸 올라가기 라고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게 난이도가 상당히 높이까지도 진행을 할 수가 있겠네요. 어떠세요? 생각보다 쉽고 재미있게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한 홀수와 짝수에 대한 구분, 우리 친구들 이제 명확하게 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선생님, 그러면 영이 짝수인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어떡하나요? 자, 우리 친구들은요, 아직 유아, 초등이에요. 그죠? 유아에서 초등까지는 자연수 내에서 홀수와 짝수를 구분하는 법을 배웠으니까요. 우선은 영은 홀수도 짝수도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중등과정 이후에 되면은요, 정수라는 개념을 배우죠. 그리고 짝수, 홀수에 대한 정의도 다시 됩니다. 짝이 있는 수가 아니라 이의 배수. 그러면 영이 짝수가 될 수 있겠죠. 자, 상당히 논란이 많은데 이것들을요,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 눈높이에서 지금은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 뭐 홀수 짝수, 어, 게임을 하시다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같이 공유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를 해서 다음 영상도, 어, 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뵐게요. 좋아요, 구독은 달콤달콤!